서울 양재동 온누리교회 사랑홀에서 한국교회의 회복을 위한 목회자들의 기도가 울려 퍼졌습니다. 714 연합기도운동본부는 지난 1월 19일 목회자 연합기도회를 열고 말씀과 기도를 통해 한국교회의 영적 회복과 연합을 모색했습니다. 이어 기도회를 인도한 남군산교회 이신사 목사는 지금 한국교회에 필요한 것은 새로운 전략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다시 엎드리는 회개라고 강조하며 목회자들의 영적 각성과 다음 세대를 향한 책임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간절한 중보기도로 참석자들의 깊은 공감을 이끌어냈습니다.
여기 보면 1절을 보면 사도의 기도가 너무 힘들어요.
휴식 후 이어진 집회에서 수영로교회 이규현 목사는 기도를 무엇인가를 이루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채워지는 자리라고 짚으며 기도가 살아날 때 한국교회도 다시 살아날 수 있다고 전했습니다.
너무 힘들어요. 저도 이제 부교역자들하고 실험하는데 기도해 있는 거죠. 한 시간. 근데 내가
기도회의 마지막 순서를 맡은 신길교회 이기용 목사는 이번 연합기도회가 일회적 행사에 그치지 않고 한국교회 전반으로 확산되는 영적 흐름이 되기를 간구하며 한국교회 회복은 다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는 목회자들로부터 시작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한국성결신문TV 김주수입니다.